청천백일은 푸른 하늘과 하얀 태양이라는 뜻으로 세상에 아무런 부끄러움이나 죄가 없이 결백하다는 의미입니다. 이 표현은 주로 자신의 행동이나 태도가 정직하고 깨끗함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. 청천백일의 유래는 사기와 같은 고전 역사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문헌에서는 인물의 결백함과 정직함을 강조하며 특정 사건이나 인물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청천백일 아래서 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그들의 무고함을 주장합니다. 특히 부당한 비난이나 억울한 상황에서 자신의 결백함을 강조할 때 자주 인용됩니다. 역사 속에서 특정 인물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을 때 그가 "나는 청천백일 아래에서 결백하다" 라고 주장하며 자신의 무고함을 증명하려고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. 고대 중국의 한 정치인이 음모에 휘말렸을 때 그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이 표현을 사용했을 것입니다. 현대사회에서도 법정에서 피고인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할 때 저는 청천백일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음을 강조하고 법의 정의를 믿겠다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. 사회적 비난. 또한 어떤 개인이나 단체가 부당한 비난을 받을 때 그들이 우리의 행동은 청천백일하다 라고 주장함으로써 자신의 결백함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. 기업이 부정행위 혐의를 받을 때 그 기업의 대표가 이 표현을 사용하여 자신의 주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청천백일은 결백함과 정직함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억울한 상황에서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거나 도덕적이고 올바른 행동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.